가게를 전체적으로 보는 거는 내가 낫다고 보는데 아빠는 시대의 흐름을 잘 못 따라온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배민을 시작하기 전에 사진 같은 거를 이제 올려야 되는데 제가 다 직접 찍고 부모님이나 직원분들은 아예 신경도 안 쓰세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잘 보이고 주문으로 이어질까? 처음에 저도 전문분들을 불러가지고 좀 찍으면 좀 좋지 않을까 그 생각을 했었는데, 부모님 같은 경우는 너 너무 예민한 거 아니냐, 그냥 너가 찍어도 되는 거 아니냐,
우리가 그 정도의 저기가 될래나 하는 의구심이 있었죠.
아이가 뭘 찍냐 그걸, 어? 그거 어떻게 하려고 그런 걱정이 좀 앞서서 반대를 했던 것 같아요 조금.
추억으로 좀 남기자는 그런 생각으로 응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오케이를 했었던 것 같아요.
사진을 받아본 중에서는 사실 가족 사진이 최고 우선적으로 와 닿고 한 10년은 젊게 나온 것 같다고 저도 흡족하고 너무 좋습니다.
가족 사진을 찍을 기회가 없어서 좀 나이 먹어서도 가게 접었을 때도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
사실 배민 사진관을 응모를 했을 때는 음식 사진을 좀 얻고자 하는 좀 마음이 조금 컸었던 건 사실인데, 막상 가족 사진을 받고 나니까 그 부분이 제일 좋았었던 것 같아요.
사진을 찍음으로 인해서 화목해지는 과정도 되는 것 같고 또 가족끼리 또 대화할 수 있는 계기도 되고,
굉장히 겁을 많이 먹고 했는데 다행히 매출 상승도 있어서 기분 좋았어요.
확실히 바꾼 사진의 메뉴들은 많이 주문이 들어왔었고요.
고객층들이 연세 드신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요번에 층이 좀 바뀌었어요. 좀 젊은 층들도 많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마케팅 이게 되는구나.
주변에서 이 정도로 매출을 올라갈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상상도 못한다고 그러더라고요.
저희 가게가 좀 올드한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그런 포스터나 액자 같은 거 바꿔서 화사해진 느낌이 좀 있어요.
손님들이 사진에 대해서 자꾸 묻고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저도 뿌듯하고 참 기분 좋습니다.
마케팅도 장사에서 중요한 부분이구나, 그렇게 좀 인지를 하신 게 좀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.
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고 다시 찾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
새로운 변화에 도전하고 발전하는 그런 가게가 되고 싶습니다.